자, MC4 커넥터 연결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MC4 clamping tool, MC4 플러스, 마이너스, disconnector, 그리고 전기 절연 가위를 준비합니다. 케이블을 1.5cm 케이블이 나올 수 있도록 절단하고 피복을 벗겨줍니다. 플러스 소켓을 MC4 clamping tool 최안단에 고정시킨 후 케이블을 연결하고 조여줍니다. 그리고 연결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제대로 연결이 되었는지 흔들어줍니다. 다음 MC4 커넥터를 연결합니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연결한 후 MC4 disconnector를 이용하여 확실하게 조여줍니다. 연결이 확실한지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마이너스에 대해서도 똑같은 작업을 해줍니다. 주의하실 점은 마이너스 커넥터의 내부 소켓은 플러스 케이블의 내부 소켓에 비해 작고 얇습니다. 같은 방법으로 clamping tool의 최안에 단에 터미널 소켓을 고정하고 케이블을 연결합니다. 이후 힘껏 눌러서 조여줍니다. 연결 상태를 다시 한번 확인한 후 커넥터를 연결해줍니다. 딱 소리가 날 때까지 연결한 후 MC4 disconnector tool을 이용하여 정확하게 조여줍니다. MC4 커넥터 연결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분리 방법입니다. MC4 disconnector를 이용하여 홈 부분에 끼워준 후 양쪽에서 잡아당기면 분리되게 됩니다.